어, 텔레그램방 입장은 누구나 자유롭게 설명란 더보기 누르시면 됩니다. 어, 거기다가 뭐 누르셔도 여러분들 뭐 아시죠? 어, 본인 궁금한 종목 있으면 종목명, 매수한 평단, 매수한 금액 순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오가닉이 또 이제 어제 저녁, 어저께 저 이제 오후 방송에도 해드렸지만 또 유료들이 또 궁금해해서 어, 또 어, 어저께 상한가 갔는데 어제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어제 상한가 갔어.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 이제 핸들링은 세력들 마음이야. 올리든 말든 이제 세력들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기대 많이 했잖아요. 솔직히 상한가 가면 이연상도 갈 수 있겠다 막 기대도 많이 하고, 못해도 아 십몇 프로 이십 퍼센트까지 오르겠지? 그쵸? 이연상 안 가는 종목들도 위, 상한가 가면 윗꼬리 쫙 주고 나오니까. 근데 오늘 어 오가닉 왜 이래? 자, 유료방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어 일억 만들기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집중 케어방이죠. 유료방에서 얘기해 줬는데 어 아침 시작했을 때 벌써 거래량이 오백만, 지금 천이백만 주예요. 어, 유통 물량이 사천삼백만 주니까 어제 거에 비하면은 뭐 한 뭐 칠분의 일 정도 나온 것 같죠. 어. 근데 이제 유료들이 뭐라고 물어봤냐면 어 어딨냐? <coughs> 떨어지면 팔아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사주는 이들이 있다는 말입니까? 세력이 개인 매도 물량 받아가는 걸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들한테 하나 물어볼게요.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어 이거는 뭐 가정하에 각자 종목이야. 여러분들이 이때 팔월 달쯤에 여기서 매수를 했어. 어? 얘를 어떤 종목이든 매수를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봤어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봤어. 근데 올라왔어. 아, 이제 수익권으로 난 이제 나와야겠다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근데 오늘처럼 욕꼬라지가 나. 그러면 짜증난 사람이 있어서 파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어봤거든. 유료방에서. 야, 그럼 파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백 원대야. 내가 한 오백이십 원, 오백십 원의 평단을 갖고 있어. 근데 오늘 막 이러고 있어. 짜증나서 파는 사람이 있다 없다? 그러니까 유료들은 어 파는 사람이 어, 없지 않을까요? 리딩 안 받았으면 어떤 분은 아, 전 리딩 안 받았으면 팔았을 겁니다. 리딩 받았으면은 뭐 그쵸? 그러니까 판 사람도 있고 안 판 사람도 있다 이거야. 흔드는 거라고. 어제 거래량 다 터뜨렸어요. 오늘 흔드는 거야. 이게 진짜 얘가 수익 실현할 것 같았으면 윗꼬리 딱 주고 쭉 빼죠, 종가에. 그죠? 그리고 거래량이 어제 반 이상이 나왔죠. 거래량이 반 이상이 나와야 돼.
사가고 빼는 종목도 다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이거 이걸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어 수 이게 수익 실현한 거거든 앞전에. 쭉 올려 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잖아. 상가 가고 쭉 기법 일 번 나왔을 때 쭉 올렸다가 쭉 빼고 이거 수익 실현하는 거야. 다시 쫙쫙 쭉 끝. 그치? 이렇게 나와야 돼. 근데 이게 버틴다. 이 요렇게 이제 횡보 구간이에요. 제가 어저께 여기 라인 따드렸잖아요. 요 라인만 잘 버텨주면 돼. 어저께 미리 따 따 이렇게 미리 방송에서 요 라인이라고 얘기해 줬잖아. 분봉을 보세요, 분봉을. 얘네 어디를 버티고 있냐고. 내가 매물대 항상 콕 찍어보라 그랬죠. 어디가 제일 많아. <laughs> 여기가 제일 많잖아, 지금. 여기도, 여기도 아직 있고 어저께까지. 지금 뭐 아직까지 어저께 여기 물량을 어 여기서만 계속 가지고 노는 거야, 지금. 흔들어 제낀다? 어 이게 만약에 여기까지 오면은 다시 천천히 가는 거야. 요거 깨면. 이거 미리 체크해 놨죠? 이거. 뭐 이거 이거 아니구나. 이거 이거구나. 그냥 상한가 여기 있죠? 어차피잖아. 님들이 물려갖고 얘가 요, 여기까지 보고 갔으니까 어저께 줄 라인 쳐줬잖아요. 그죠? 어, 여기까지 보고 갔잖아. 여기까지 다 보고 갔으니까 어디 깨면 다시 천천히 가? 요거 요거. 얘 처음 상가가 어저께 시작한 날. 딱 어저께 그냥 삼백팔십 원 이거 딱 깨지면 다시 천천히 여기서 또 세워라. 내워라 물량 모았다가 다시 가는 거죠. 근데 지금 버티고 있다. 어, 이렇게 흔들어. 자꾸 흔들어. 갈 것 같은데 안 가. 어, 짜증나지. 그럼 여러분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봐. 좋아요 눌러주세요. 근데 사백육십 원 버티잖아. 그죠? 사백육십 원 버텨주잖아요. 제가 어저께도 얘기했잖아요. 상한가를 풀다 말았다 풀다 말았다 했다가 그 다음날 안 가는 경우도 있다고. 그런 거 몇 번 경험하면 상한가 풀고 말았다 풀고 말았다 했을 때 못 산다고. 개미들이 그때 타지 않아요. 못 사요. 타봐야 어떻게 돼 지금. 쫄아해갖고 손절 쳤어. 진작에. 오늘 마이너스 몇 프로야. 단, 이 상한가 풀었을 때 단타는 개미들 마이너스 오 퍼센트 바로 칼같이 손절합니다. 어. 이거 한 열 시 이후쯤 돼갖고 오백이십 원 이상 보러 갈 것 같아요. 나는. 난, 나는 그래. 지금 분위기는, 이 분봉으로 분위기는 그래. 이거 버텨, 이거 넘겨주면, 오백 원만 넘겨주면 오백이십 원에 바로 그냥 슈팅 바로 때려줍니다. 브이아이. 요 윗꼬리들 있잖아요. 윗꼬리들. 계속 간 보는 거예요. 밑꼬리도 마찬가지고. 몸통을 확실하게 팍팍 찔러줘야 돼. 이거 버텨야 되는 거야. 사백구십 원. 어. 아이, 못 버티면 안 돼. 이거 버텨야 돼. 여기 버텨줘야 돼. 그래야지 다시 오백 원 딱 보러 가는 거야. 이게 올라갈 때는 딱 정확하게 이 밑꼬리 몸통 딱 만들어주고 딱 올라가잖아요. 그쵸? 밑으로 떨굴 때는 다 밑꼬리 나오고 있어. 오, 어, 올릴 때도 윗꼬리 나오고 있어. 이거 라인 한번 따볼까요? 밑꼬리, 윗꼬리 라인. 딱 분봉으로. 자, 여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 라인. 그쵸? 요 라인이라고, 어, 밑꼬리 나, 많이 나온 라인, 요 라인이야. 자, 이 라인이 어저께 이 라인하고 똑같은 라인이야. 더 길게는 요 라인이죠. 그쵸? 안 깨잖아. 어저께 내가 이 라인이라 그랬잖아. 이 라인만 안 깨면 된다고.
어저께 이 나이, 오늘도 이 나이만 안 깨면 돼. 이 상태로 그냥 쭉쭉쭉 가지면 오백이십 원은 충분히 오늘 안에 브이아이라든지 윗꼬리라도 때려준다는 얘기야. 시초갭이 아무런 반응이 없었어. 떨궜으면요, 이거 무조건 바로 지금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구간까지 떠, 때려놨 거란 말이야. 보통 상한가 안 가는 종목들이 어저께 상한가 갔다 이연상 안 가는 종목들은 보통 윗꼬리 주는데 그냥 바로 떨어지는 종목들은 얘가 그래서 최근에 이거 중앙첨단소재 알려줘요. 똑같아. 요런, 요렇게 중앙첨단소재 어떻게 돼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죠? 얘 떨어질 기미가 지금 안 보이잖아. 그죠? 상한가 딱 때리고. 이런 개념이, 이런 개념. 그러니까 바로 상한가 갔으니까 어, 이 현상 기대할 수도 있고 아침에 봐야 되니까. 장은 내일 아침 열리니까 항상. 근데 제가 어저께 얘기했잖아요. 뭐 이 현상을 할지 어떤 어저께 거래량 다 나왔어요. 핸들링 다 쳐놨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도 지금 여기서 계속 물량 잡아가. 이거 뭐 터는 거야 잡아가냐 하면 잡아가는 거야. 터는 거였으면 어 지금 거래량이 반 이상은 나와야 된다. 그리고 윗꼬리가 더 가야 돼. 더 가고 반 이상 나오고 나서 윗꼬리 주고 쭉 터는 거야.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 최근에 뭐 상한가 갔다가 떨어지는 종목들 보면 어, 털 때는 항상 그렇게 털어요. 윗꼬리 쭉 주고 쭉 빠지고. 음, 메탈엑스 한번 볼까요? 얘는 다시 갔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렇죠? 쭉 주고 이렇게 터는 거야. 주고 털고 주고 털고. 그래야지 누가 사? 그때부터 개미가 몰려든다고. 떨어지는 종목은 개미는 절대 사지 않아요. 그럼 이건 개미가 사겠어? 상상을 해봐요. 개미가 사겠냐고. 안 사. 개미는 팔지. 그럼 누가 사겠어? 누군가가 계속 사고 있다는 거죠. 그죠? 올려줄만 하면은 떨고 올려줄만 하면 떨고. 그죠? 호가도 보면은 지금 매도는 삼백만 주, 사백만 주 되고, 삼십만 주, 사십, 사십만 주, 삼십만 주 되는데 매수가 삼십육만 주에 딱 고정돼 있어. 밑바닥에서. 입 벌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서 찍어 누르는, 누가, 누군가가 찍어 누르는 거야. 누가 찍어 누를까요? 세력이겠지. 이거는 개미도 물량이 대, 절대 개미도 물량이 아니야. 세력 물량이야. 그럼 받쳐주는 것도 누가 받쳐줘? 이거 개미들이 이렇게 살 거라고? 아니야. 세력이야. 가둬놓고 패는 거야. 이걸 가둬놓고 팬다고 그러거든. 개미들 피 말리게 죽이려고 하는 거. 이게 보통 상한가 첫 번째 나오고 나서 두 번째 나오는 경우는 거의 뭐, 뭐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음. 상한가 갔던 종목들 중에서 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나올란가 모르겠네. 일구. 어, 여기 있다.
음, 됐다. 어, 대략 이렇게 좀, 좀 검색해서 어, 볼게요. 원래 기준이 오봉이 아닌데 이백오십 봉 검색 됐어요. 육백. 예. 자, 케이알 모터스. 자, 여기 보면 상한가 나오고 이렇게 보면 윗꼬리 이렇게 다 나오죠. 어, 우유제약은 됐고, 일동홀딩스. 일동홀딩스는 요때 어, 고점에서 어, 삼성당 패스하고 전방. 이건 다 고점이잖아. 어. 난강토건? 이것도 뭐 이것도 저거 기법 일 번 나왔던 거니까 패스하고, 비비안 다 고점에서 나왔네. 고점에서만 나왔어. 바닥에서 나온 게 바닥에 떠야 되는데 이걸 다 찾아야 되는 게 힘든 일이긴 하지만. 어, 써니 이거는 많이 갖고 고점, 고점에서만 나왔어 다들. 이게 보통 보면은 다 윗꼬리 주죠. 윗꼬리 많이 줘요. 그죠? 어. 이수화학? 일단 여러분 이수화학 음, 기법 이번 조만간 나올 것 같네요. 저점에서 나온 건 없니? 지금 다 고점에서만 나와가지고. 아, 여기 있네. 비슷한 거. 이것도 마찬가지. 상한가 때렸어. 이게 뭐야? 에스엠코아. 그 다음날 이 퍼센트 올랐어. 그리고 마이너스 딱 됐어. 이제 떨어, 떨어져요? 안 떨어지죠. 어느 순간 있다 다시 오른다. 재차. 재차 다시 올라. 그죠? 재차 다시 올라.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 거 같은 패턴이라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요런 패턴하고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것도 있으니까 또 한번 여기도 있네요. 얘는 이제 좀 올랐을 때인데, 자, 얘는 이제 너무 어 이제 횡보하는 것도 없지만 얘는 얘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됐어. 얘는. 근데 지금 떨어졌어요. 자, 자, 얘 이렇게 쭉 당겨 볼게요. 여러분들이 볼 때는 어떤 느낌이에요? 얘는 계속 주구장창 계속 가라앉는 분위기죠. 자, 그러면 오가닉이랑 다시 비교했을 때 오가닉은 가라앉는 분위기였다가 올라오는 분위기잖아요, 지금. 그죠? 여기서 횡보가 기간이 뭔가 좀 다르죠. 계속 떨어지는 분위기가 아니라 계속 떨어질 때는 이런 분위기죠. 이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 올랐다가 쭉 떨어지고 이제 옆으로 횡보가 있단 말이에요. 몇 번? 두 번. 횡보. 횡보가 있잖아요. 그죠? 지금 얘랑 있잖아요, 여러분들. 얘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랑 뭐가 비슷하다? 얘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차트는 과거이자 미래야. 그러니까 상한가 갔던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보면 비슷한 것들 많이 나옵니다. 비슷한 거 많이 나와요. 자, 얘는 상한가 어디가 처음부터 여기, 여기서, 어, 얘는 상한가 많이 가고 계속 올려주네. 얘 뭐야? 원풍물산? 어, 원풍물산 이거 잠깐 얘기하고 갈게요. 상한가를 갔잖아요. 아까 오가닉은 이현상도 있지만 이렇게 상한가 때리고 윗꼬리 주고 이렇게 빠지고 다시 상한가 때리고 윗꼬리 주고 빠지고 이런 애들이 정말 크게 먹는 애들이거든요. 돈 없는 세력들이 자주 이제 나오는 모양인데 지금 요걸로만 요렇게만 먹은 걸로만 대략 한 백삼십, 사십 퍼센트 될 거예요. 요것만. 요것만 백삼십, 사십 퍼센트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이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딱 요 라인에서 윗꼬리 때 수익 내고 딱 요 두 번째는 요 라인 신기하게 요 라인 요거 매집 매집 자 매도했잖아요. 계속 지켜주는 데가 어디야? 여기죠. 윗꼬리 나오는 많이 나오는 데가 딱 요 라인 또 걸치잖아요. 그쵸? 그러면 요거 또 매 그러면 여긴 또 여기지. 야, 얘는 요 구간이네 이제. 이게 일 차 계좌, 이게 이 차 계좌가 될 거고요. 여기 삼 차 계좌일 겁니다. 요렇게 가요. 이거는 좀 길게 놓고 보면 계속 계속 먹는 모양이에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가둬놓고 패는 거야. 얘도 쭉 흐르다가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순간 음, 횡보를 하는데 저점이 점점점 높아져. 어, 이런 애들이 정말 잘 야금야금 크게 잘 가는 거예요. 내가 엊그저께 줬던 종목이죠. 어, 알고 있으라고. 어, 윌비스는 이게 올 초에 참 어, 불안해갖고 못 들어갔었죠. 음. 간보가 안 나온 상태라서. 참엔지니어링 뭐 끝난 종목이니까 태양건설도 뭐 의미는 없고. 검색식 이거 좀 좋은데 여러분들. 뭐 다른 건 검색하는 거 아니고 그냥 상한가 갔던 종목들 검색하는 거예요. 상한가 갔던 종목들. 여러분들도 차트상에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좋아. 이거 한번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이백오십 봉 중에서 아, 이거 내가 잘못해놨네. 추가. 아니 아니 이거 추가. 이거 이거. 아니 이백오십 봉이라고. 어? 왜 또 이렇게 나오냐? 나 뭐 잘못한 건가요? 아까 기본값이 없어. 어디였어? 뭐 잘못했어? 뭐 나중에 다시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기본값, 초기 설정. 네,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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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이게 예전에 기본값 해놨었는데, 음, 됐습니다. 다시 됐습니다. 아, 맞아요. 이거예요. 아, 진짜 잘못해가지고. 요거 일단 설정값 요렇게 해놓으셔갖고 상가 같은 종목도 꾸준히 찾아보세요. 공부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상한가예요, 상한가. 우리는 뭐 상한가 급등주 원하니까 급등주 먹으려고 주식을 하는 거니까 우리는 상한가를 좀 많이 좀 공부해야겠죠. 왜 상한가를 갔는지가 궁금해야지. 오일선, 이십일선 이런 거 공부하지 마시고, 제가 예전에 처음 주식했을 때 저는 무조건 삼 연상 이상 간 것들만 찾아가지고 공부했거든요. 그게 여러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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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좀 뭐가 올랐네요. 지금 생방 중에. 아니 뭐가 또 올랐다 빠졌는데 난 또 못 팔아먹었네. <laughs> 환장 하겠다.
잠시만요. 제 생방 내 거를 못 팔아갔다는 거. 아이 또 올랐는데 팔았 아이 미치겠네. 아이 또 속상하네요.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 상한가를 간 종목들만 찾아서 공부하시면 되게 좋아요. 일 년 이백오십 분 거의 일 년이거든요. 그 일 년 안에 얘네들이 상한가를 왜 갔을까? 뉴스 같은 거 이런 거 찾아보지 마시고요. 차트를 파세요. 차트를. 분명 어딘가에 무슨 흔적이라도 있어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윗꼬리라도 주고 나서 거래량을 싹 죽이고 이렇게 가는 경우, 뭐 기법 일 번 나와서 가는 경우, 기법 이 번 자리에서 가는 경우, 기법 삼 번 자리, 삼익제약 같은 경우 기법 삼 번 나와가지고 제가 생방송까지 해드렸죠. 오늘 끝났지만 그 매수했었으면 못해도 육십 퍼센트 먹는 거예요. 그죠? 앉은 자리에서. 그러니까 그런 거 공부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 길게 들고 가야 될 자리 상가가 나왔는데 어디 자리에서 나왔냐? 이거는 길게 들고 가도 되겠구나. 아 이거는 여기서 단기로 다 팔아야겠구나. 이거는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해. 상한가 종목을 많이 보세요. 많이. 여러분들은 오늘 사갖고 오늘 상한가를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상한가 종목을 많이 보시고, 그리고 뭐 에코프로라든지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거를 나는 하고 싶어 그러면 십 년, 이십 년 장투할 생각으로 그때부터 회사 공부하세요. 차트 공부하지 마시고. 회사, 회사 재무제표 보시고 어 이런 거 공부하시는 게 맞아. 차트 공부는 그런 십 년 장기로짜리로 보는 게 아니라 거의 다 보면 단기 수익 일 년 미만으로 대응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차트 공부는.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섞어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여러분은 대부분 제가 음 권해드리는 차트 공부가 일단 우선이라고 제가 봐요. 어. 왜냐면 수 이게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 되는 자리, 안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 예 물론 이제 차트만 공부만 한다고 해서 뭐 다 겨 좋은 결과가 나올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봐긴 보긴 봐야겠죠. 어. 제가 근데 이월 달, 일월 달에 정말 회사 많이 봐요. 왜냐면 이제 좀 약간 삐리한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불안하잖아요. 상폐 시즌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좀 걷어들이고, 근데 그전에 이제 상폐 이게 또 조 이게 양면의 음 칼날인데 이 또 일, 이월 달에 있잖아요. 저가 회사들, 그러니까 불안불안한 회사들이 많이 급등해요. 급등하고 불꽃쇼하고 사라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좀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윌비스 같은 경우 간보를 안 냈단 말이에요. 삼월 달에. 그리고 막 올라. 액션그룹 막 올라. 아 저건 사고 싶어. 저건 사야 돼. 사야 되는 자리가 맞고 저건 샀어야 되고 기법 일 번도 나왔기 때문에 사야 되는데 아 유료들한테 사라고 얘기를 못해. 왜? 간보가 안 나와갖고. 액션그룹 내가 진짜 아 저건 기법 일 번인데 저건 아 계속 그랬었던 거 뭐 보신 분들은 있, 있으시면 뭐 아시겠지만 마음이 참 안타까웠죠. 액션 그룹 그냥 보고 갈게요. 어떤 개념이냐면, 아, 됐다. 자, 액션 그룹이 이때 기법 일 번이 나왔어. 요게 이제 참 엔진이랑 똑같은 기법 일 번인데 이건 그때 솔직히 내가 못 봤어요. 이날 나왔던 걸 못 봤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 나왔네? 했던 거야. 아, 이거 샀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올라갔어. 삼월 때 막 올라갔어. 이날도 기법 일 번이 나왔어. 삼월 이십육일 날. 근데 이때라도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맞아. 근데 매수를 아, 아 포기합시다라고 한 게 뭐냐면 얘가 간보가 엄청 늦게 나왔어. 간보가 나와, 나왔어야 되는데 간보가 안 나왔어. 삼월 칠일 날 냈어. 간보를. 어. 얘가 적자 회사거든. 불안하잖아. 많이 많이 불안해. 그 불안하잖아. 적자 회사고 불안해. 이제 부채가 없다는 거는 좀, 어, 좀 뭐 좋은 일인데 이제 또, 또 부채가 많이 늘었단 말이지. 이십오 년도에. 이것도 이제 삼월 달에 또 상폐가 되네 마네 할 건데 이거 불안했거든. 자리는 들어갈 자리가 맞아. 이건 이날이라도 들어가야 돼. 왜냐면 내가 방송할 때 이날도 기법 일 번인데 이거 아우 마음이 아파서 못 아우 진짜 아쉽지만 못 들어갑니다라고 했어요. 예, 그랬습니다. 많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지금 보시면 이제 열 시 이제 이따가 보면 얘 또 이제 또 막, 막 움직일 거야. 이제 직장인들이라든지 자영업 하시는 분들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좀 잘 못 보시는 분들이 열 시쯤 많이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점심, 점심 때까지 뭔가 밑꼬리를 주든 윗꼬리를 주든 액션 한번 취해 줄 겁니다. 아마 파는 개미들이 더 많겠죠. 타는 개미는 없어. 떨어지는 이, 이 떨어질 때는 절대 사지 않아요. 그러면 짜증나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요즘에 코스피가 좋으니까 가는 놈만 가잖아요. 장이 좋은 것처럼 액션을 까면서. 실제로는 그렇게 좋은 장은 아닌데. 여기 있는 분들은 에이 짜증나, 이거 팔고 그냥 저거나 사자. 손실 덜, 여, 마이너스 많이 받다가 손실 덜 봤으니까 이거 팔고 나는 뭐 삼성 살 거야, 에스케이 하이닉스 살 거야, 두산 에너비티 살 거야. 그리고 간다고. 그러니까 걔네들이 계속 받쳐주니까 코스피는 당연히 오르지. 개미들이 계속 들어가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 계좌는 행복하십니까?